안녕하세요, 공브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벡터와 매트릭스를 그 매트랩과 옥타브에서 제공하는 function들을 사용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트랩을 먼저 열어주시고요. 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어, 매트릭스를 만드는 법을 배웠었는데, 예를 들어 일이, 어, 일이 들어, 네 개가 들어간 사이즈 이 곱하기 이 매트릭스를 만들고 싶다. 자, 그럼 일, 일, 그리고 두 번째 줄은 일, 일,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드는 법을 배웠습니다. 근데 매트랩에서는 벡터나 매트릭스를 만드는 많은 함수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그 중에 하나가 어, ones라는 함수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쓰기 전에 우선 우리가 매트랩에서 되게 유용한 사용법, 매트랩에서 함수들을 쓰기 전에 어, 어떻게 쓰는 거지? 우리가 알아보고 싶으면은 help를 치면 돼요. help 한 다음에 ones를 한번 쳐보면은 이런 식으로 사용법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뭐 이야기가 지금 많이 있죠. 지금 ones는 n by n matrix of ones, 일로 채워진 n by n matrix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양한 설명들이 있는데 이거는 다 쭉 한번 넘어가 보고요. 밑에 쭉 내려가면은 여기에 example 예 한 다음에 어 이런 식으로 이 함수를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한번 한번 써볼게요. 비슷하게 우리는 어, 매트릭스 A를 만들고 싶으니까 ones 한 다음에 자, 첫 번째 들어가는 이 숫자가 그 가로줄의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두 개를 만들고 싶어요. 그럼 세로줄도 두 개를 만들고 싶어요. 가로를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어? 지금 방금 제가 했던 거와 똑같은 매트릭스가 만들어졌죠? 이렇게 지금 매, 매트랩에서 제공하는 함수 ones라는 걸 이용하면은 아, 사이즈만 내가 알아서 정해주면은 어, 얘가 지금 매트랩에서 일이라는 숫자를 미리 채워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화면 한번 깨끗하게 해볼게요. A 한 다음에 다시 ones를 써고 스페이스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근데 저는 어, 혹시나 보시는 분들이 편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스페이스를 되도록이면 많이 쓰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세로줄, 가로줄이죠. 먼저 가로줄 세 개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세로줄 두 개.
그리고 그거를 다 일로 채우는 매트릭스를 만들어 주세요 하면 엔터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지금 매트릭, 매트릭스를 만들었는데 우리가 똑같은 거를 사용해서 벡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벡터는 뭐죠? 자, 지금까지 뭐 특별한 설명 없이 벡터와 매트릭스를 만들어 왔는데 매트릭스가 줄이 하나가 있으면은 벡터라고 부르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가로줄은 하나가 있고 세로에는 세 개가 들어가는, 일이 세 개가 들어가는 벡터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가로줄이 쭉 생기면서 가로줄 하나에 세로줄이 세 개가 있는, 이렇게 일이 세 개가 들어간 벡터가 만들어졌죠. 근데 만약에 이거를 세로로 만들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가로줄은 세 개가 있고 세로줄은 하나가 있는 벡터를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세로줄이 됩니다. 자, 지금 이거는 우리가 다른 벡터를 한번, 벡터를 똑같은 걸 만들 건데 다른 이름을 한번 저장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가로 벡터를 만드는 거와 또는 세로 벡터를 일, 세마이콜론 일, 세마이콜론 일, 세마이, 그 다음에는 이제 끝내줘야죠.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랑 동일합니다. 근데 당연히 우리가 이렇게 숫자를 일일이 치는 것보다 매트랩을 이용해 갖고 만드는 게 훨씬 편하겠죠. 이런 식으로 너무 커지니까 그냥 좀 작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매트랩의 built-in function들을 이용해서 만드는 게 정말로 편합니다. 자, 그러면 잠깐 지워보고 ones 말고도 다른 어, 함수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 ones라고 다시 help를 한번 쳐보, help ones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설명서가 이렇게 쭉 나오죠. 위에서부터. 자, 그러면은 맨 밑으로 가서 여기 끝에쯤에 보면은 어, 이런 함수들도 한번 보세요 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i라는 게 있고 어, zeros라고 써 있는 게 있는데 i를 한번 먼저 클릭해 볼까요? 그러면은 지금 살짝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지금 제가 아까 i를 여기 눌렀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건데요. 만약에 이렇게 아, 어디서 시작하는지 헷갈리잖아 하면 이렇게 아예 지워버리고 help 한 다음에 i를 다시 쳐줘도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끝까지 올라가면 이제 여기가 끝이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건데 어, i는 n by n identity matrix입니다. 처음에 이제 설명이 딱 간단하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identity는 숫자 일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identity matrix 하면은 숫자가 일이 들어간 매트릭스인데, 근데 일이 어디에 들어갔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identity라고 하는 건데 그걸 좀 이따 볼게요. 근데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게 사이즈가 n by n입니다. 근데 여기다가 지금 숫자가 이렇게 n을 써주면은 n by n 만들어주는 거고, 근데 만약에 다른 숫자를 세로와 가로를 다른 숫자를 하고 싶다 하면은 다른 숫자를 써주면 돼요. 그럼 이거를 어, 예시도 보면 되지만 우리가 한번 그냥 해볼게요. 지금 i 한 다음에 그냥 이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어? 지금 세로줄 한 개, 두 개, 가로줄 한 개, 두 개 이렇게 이 곱하기 이 매트릭스가 만들어졌는데, 우선 설명하기 전에 몇 가지 더 한번 해보죠. 가로줄 두 개, 세로줄 세 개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어, 이런 식으로 우선 사이즈는 맞아 보여요. 사이즈는 맞아 보이는데 일이 여기만 들어갔어요, 지금. 어, 좀 신기하죠? 그럼 i를 한 다음에 어, 세로줄과 가로줄을 똑같이 해볼게요. 그러면 삼, 삼 이런 식으로 해줘도 되고, 만약에 세로줄과 가로줄 숫자가 똑같으니까 아까 설명서에서 나오기로는 하나만 해줘도 괜찮죠? 자, 그러면 identity matrix는 무슨 뜻이냐면은 일이 이렇게 대각선에만 들어간 매트릭스를 얘기합니다. 나머지는 지금 보면은 대각선이 아닌 곳들은 다 영으로 채워져 있어요. 자, 이게 identity matrix라고 하는데, 나중에 우리가 이제 가상 프로젝트 갈 때 이런 built-in function들을 쓸 일이 정말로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쓰는 법만 간단하게 보여드리는데 어, 우선 나중에 이것들을 많이 활용할 기회가 있을 거니까 그때 또 재밌게 우리가 또 보기로 하고요. 또 다른 함수 하나만 더 볼게요. zeros라고 하는 건데, 자, 이렇게 보면 우선 깨끗하게 한번 해볼게요. 씨엘씨 그 다음에 help zeros 위로 쭉 올라가 보세요. 자, 이거 비슷하죠, 지금? 쓰는 방법은 비슷한, 비슷한데 설명도 비슷하고요. 근데 마지막에 보면은 어? 영으로 채워주는 n by n 매트릭스입니다. 이렇게 지금 써있죠. 그러면은 어, 쉽게 이해하실 수 있, 있을 것 같은데요. zeros를 쓰면은 사이즈만 우리가 알려주면은 이렇게 영으로 채워진 어, 다시 영으로 채워졌죠. 이런 매트릭스를 바로 매트랩에서 만들어줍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세 개를 봤는데 eyes, 그 다음에 zeros, 그 다음에 ones였나요? ones였죠. 한번 해볼까요? ones. 자, 맞습니다. 자, 그럼 한 가지 예만 더 볼 텐데요. 어, 우선 i라고 ones라고 한 다음에 예를 들어 우리가 엄청 한번 크게 만들어 보고 싶다고 하면 해볼게요. 백 by 뭐 팔십, 사이즈가 백 곱하기 팔십이라고 해보죠. 그럼 이게 엔터를 쳤을, 쳤을 경우 command window에서 어, 당연히 백 곱하기 팔십 개의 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보이죠. 그래갖고 다 이게 나눠서 보여주느냐고 우리가 한꺼번에 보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하냐면은 우선은 지금 clear를 해갖고 깨끗하게 한번 해볼게요. 이 ones라는 거를 똑같이 해갖고 여기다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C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당연히 어, 똑같은 결과값이 나오고 C라는 매트릭스에 저장이 되죠. 그래서 C, C라는 매트릭스를 더블 클릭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이 C에 들어가 있는 매트릭스를 엑셀에서 보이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쉽게 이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럼 일 번부터 지금 가-, 세로는 지금 팔십 개의 줄이 들어가 있죠. 끝까지. 그리고 여기서 일 번부터 지금 가로로 쭉 내려가 보면은 백 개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갖고 이거를 더블 workspace에 있는 어떤 변수를 어떤 뭐 변수나 아무거나 더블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안에 있는 내부의 그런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우선은 닫아주시고요. 그러면은 command window에 이런 숫자가 너무 많이 나타나서 복잡해지니까 숫자를 나타나지 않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똑같이 C라고 한 다음에 ones하고 백, 팔십, 사이즈는 똑같죠? 그럼 맨 마지막에다가 매트랩한테 얘기를 해줍니다. 세마이콜론. 세마이콜론은 우리가 벡터 만들 때 세로로 어, 만들 때 쓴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command window에 마지막 연산을 할 때 끝에다가 세마이콜론을 쳐주면은 매트랩이 이거는 연산을 하는데 이 그 결과값을 command window에 보여주지는 않아요. 엔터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C는 원래 있었으니까 한번 D를 해볼까요? 그럼 이 D는 매트릭스가 생겼는데 이 command window에는 결과값이 보이지 않죠. 이렇게 큰 거를 만들 때 너무 command window가 복잡해질 때는 이런 식으로 아, 나한테 안 보여줘도 돼, 하지만 만들기만 해, 이런 식으로 매트랩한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옥타브도 똑같이 어, 이게 적용이 됩니다.
어, 이렇게 세 가지 어, 매트릭스를 쉽게 만들 수 있는 어, built-in function들을 봤고요. 당연히 한 줄을 만들면은 이것들을 벡터를 만들기 위해서도 쉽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이 함수들은 옥타브에서도 똑같이 어, 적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트랩이 없고 옥타브 쓰시는 분들은 이 함수들을 똑같이 쓰셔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공대형 책상의 공브로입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